안녕하세요. 우즈벡 가이드 박종규입니다. 우리 집 사람이 안녕하세요 인사하지 말아요. 아, 근데 한국은 워낙 예를 따지니까 인사를 해야 되겠죠.
음.
아, 우리 마누라 씨?
음.
<laughs> 아, 여기 이분은 저의 아내 우미다입니다.
좋지 않아. 됩니다.
자,
네.
우리 집 사람이 농담을 잘해요. 농담을 잘하는데. 자, 오늘 얘기는 뭐냐? 결혼할 때, 그러니까 신랑감, 한국 남자 신랑감에 대해서 우즈벡 여성은 어떤 것을 알고 싶어 하는지, 어떤 것이 만족되면 괜찮다고 하는 건지, 이런 우즈벡 여성들의 그런 심리나 마음을 좀 알고자 이 영상을 올렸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것저것 우리 집사람도 좀 많이 물어볼 겁니다. 여보, 일단 당신 결혼한다.
음.
그러면 결혼하기 전에 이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 뭘 알고 싶어? 그리고 어떤 게 되면 괜찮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우즈벡 사람이랑 결혼하면 이거는 부모님과 알아서 알아가지고 그렇게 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는 지금 우즈벡 사람이랑 말고 한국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으면은 그래서 여기 신랑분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자, 여기 한국 남자 앉아 계시는데,
네.
네네네.
한국 남자 지금 한국 남자 지금
뭐 신랑 대표?
음.
와 있다.
네,
가정은.
신랑인데요.
네,
신랑한테 제가 궁금한 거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결혼하고 싶어요.
네.
내가 그 남자 대해서 뭘 알면 좋다. 어떤 거를 알아야 결혼을 할 수, 예를 들어서 속을 수도 있잖아요.
한국 남자, 어떤 한국 남자가 이면 좋을 것 같냐.
자, 네네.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내가 뭘 알아봐야 된다.
그래서 먼저 확인, 어떤 것을 한국 남자에서 알아봐야 되느냐.
확인하는 게 좋다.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우즈벡 여성을 위한 거네요.
네네네. 예를 들어서 한국 남자는 첫 번째 외모를 관심을 많이 쓰더라고요. 예쁘다, 안 예쁘다. 근데 우리는 잘생겼다, 안 잘생겼다 두 번째 문제거든요.
어,
솔직히. 그거는 첫 번째 문제 아니에요.
음, 이거는 뭐 우즈벡보다도 그냥 남녀의 차이 같아요. 어떻게 보면 큰 차이 중에 하나죠.
음,
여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외모로 봤을 때 자기가 생각한 기준 이하이더라도 다른 조건이나 다른 행동 뭐 이런 것들이 만족스러우면 결혼을 생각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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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지.
남성은 좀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쉽게 봤을 때 딱 여성을 봤을 때 자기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 말고 그러니까 자기 눈에 첫 번째 예뻐야 됩니다.
네. 그쵸, 한국은.
예, 그 기준이 도달하지 못하면 다른 거는 조건을 보지 않아요.
다 필요 없어. <laughs>
그쵸.
예, 남자들은.
그러니까 한국 남자는 금방 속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laughs> 외모만 예쁘게 아닌가요?
아니, 그런 뜻보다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첫 번째 기준이 외모는 맞습니다.
보통 외모죠. 음,
예, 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한국 사람 남자들이 외국 사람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우즈벡 여성들을 봤을 때, 우즈벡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 친구가 더 예쁘다라고 해도 아마 사람들이 봤을 때는 천차만별일 것 같아요.
음,
예, 보는 기준이 다르죠.
이게 되게 다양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분이 봤을 때는 A라는 분을 봤을 때, 정말 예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B를 봤을 때 또 호불호가 엄청 갈리는 것 같았어요.
음, 음.
제가 이게 보면서 이제 뭐 A, B라는 여성분을 봤을 때, 뭐 한국 사람이 봤을 때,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그거는 됐고, 우리 집사람의 질문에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한국 남자는 어떤 걸 정확하게 체크를 하면 괜찮다. 결혼했을 때 문제가 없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저씨 친구랑 결혼하고 싶어요.
네,
근데 저는 친동생이라고 생각하시고 제 그 남자에 대해서 뭘 알아면 질문하고 뭐를
네. 아, 알겠습니다.
뭐를 알아야
그럼 제가,
먼저는
결혼 생활 문제가 없냐.
예, 제가 생각했을 때에 남자가 봤을 때 좋은 남자.
네네 먼저
음,
저 그다음에 그 일, 돈 잘 버냐,
예, 남자가 봤을 때 좋은 남자는, 음, 일, 예,
음,
집 있냐, 또 그런 거.
예,
우리는 외모보다는 첫 번째 그거거든요. 남자는 돈 잘 버는지, 앞으로 잘 살 수 있는지.
경제적인 부분. 그렇죠. 예, 예.
음,
제가 경제적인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어떻게 보면 단순하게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지금 소득, 쉽게 말하면 월급이 얼마야도 중요하게 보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월급보다 더 중요한 게, 소비 패턴을 보는 게 전 중요하다고 봐요.
저, 음,
예를 들면, 그냥 단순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 얼마 벌어? 예를 들면 300 벌어.
네네.
어떤 사람 물었어요. 너 얼마 벌어? 200 벌어.
아,
그럼 단순히 생각했을 때는 300 버는 사람이 경제적으로 잘 살 것 같잖아요.
그쵸. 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300 버는 사람한테 너 얼마 저축해?
음,
B한테 너 얼마 저축해? 라고 물어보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더 경제적으로 좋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돈 잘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이 얼마나 돈을 아껴서 쓰는지 저축을 하는지 미래 설계하는지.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훨씬 더
음,
음,
중요합니다. 300 벌어도 10만 원 저축하는 사람이 있고요.
음,
200만 원 벌어도 100만 원 저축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쵸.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단순하게 얼마 벌어만 보지 마시고,
그,
잠깐만. 자, 그러면 우즈벡 여성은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야.
예.
돈을 남편이 적게 쓰면 야, 못 사는 것 같다. 구두쇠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문제, 그, 문화 차이죠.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좀,
그렇죠.
저는 이제 우즈벡 여성한테 조언을 해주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우즈벡 여성들의 생각을 제가 다 이해할 수는 없기 때문에 참고.
음, 네네. 그 부분만 더, 중요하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아는 우즈벡 여성이 있는데 그분의 남편은 뭐 직장도 괜찮고 다 괜찮았는데 제일 문제가 뭐냐면 그 사람은 도박을 해.
그러니까 아내한테 뭐 제대로 사주지도 못하고 도박한다고.
네.
그러니까 사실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그런 것들이 엄청 엄청
네. 알짜가 중요합니다. 예.
음,
중요하죠.
왜냐면 우리가 한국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이게 내 색깔이 장점이 되기도 하고 단점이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그게 남들과 다른 거니까.
음.
예를 들어서 연애할 때 돈을 잘 써서 좋은 줄 알았는데 결혼했더니
아, 아무것도 안 하고.
돈을 정말 잘 쓰는 거예요.
어,
남아있는 게 없는 거예요.
음.
그쵸, 그쵸.
연애할 때는 좋았어. 근데 결혼 생활 해보니까 이게 단점인 거예요.
네.
왜? 씀씀이가 너무 큰 거예요.
어,
근데 내가 이렇게
예를 들은 겁니다. 예를.
네네.
예.
제가 우즈벡 여성하고 이렇게 우리 집사람 살아보면 그다음 카페도 운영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저축하고 미래를 위해서 아껴 쓰는 걸 그걸 모르더라고.
카페 운영.
그래서 어떤 미래에 대해서 이 소득을 위해서 어떤 비용을 줄이고 쓰는 걸 갖다가 줄이면 결국에 그게 아내한테 자식들한테 다 도움이 된다는데 이걸 잘 이해를 못하더라.
음,
좀 아끼면 구두 책략하고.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즈벡에서 결혼한 데 있어가지고 그 이해를 시키는데 그 부분이 좀 제가 볼 때 상당히 좀 난해할 수도 있다 초기에.
그럴 것 같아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유태인하고 우리나라 사람 말고는 그렇게 미래 생각을 다른 사람들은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부분에서 이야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간에 그 뭐 잘 버는 경제 부분에 봤을 때 잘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이 돈을 어떻게 쓰느냐,
경제적인 부분.
그쵸.
이것도 중요하다고
음, 미래를 생각하고 해야
저도 그거 동의합니다.
예.
또 우리 한국 사람 또 어떤 거?
그다음에 어쨌든 경제적인 부분은 그런 부분이고요.
네네.
그다음에 여성분이 또 많이 보는 부분이 어떤 좀
음.
어떤 걸 또 알아야 이 좋은 남성인지를 갖다가.
그다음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술, 담배 부분이거든요.
그쵸. 저도 그 질문하고 싶었어요.
예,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술 많이 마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또 술 문화가 외국하고 우리 한국하고 좀 차이점은요. 외국 사람들은 이제 자주 마신다 그러면 한국 사람은 그렇게 빈도가 높진 않아요. 근데 한 번 마셨을 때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냥 이 조금 먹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많이 보셨겠지만 원샷, <laughs> 원샷 문화.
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굳이 이거 다 안 마셔야 되거든요, 한 번에. <laughs> 근데 그 분위기상 그렇죠.
소주랑 맥주 섞어고, 뭐, <laughs> 어, 그,
썩고 뭐 죽니산이 할 정도로 그러니까 빈도는 별로 없는데 한 번 먹을 때 정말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이 술버릇적인 부분도 여사 그렇죠.
네, 적당인지 아니면,
이제 부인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이 아닐까.
그쵸.
일단은 뭐 제가 저도 한국 남자니까 그래서 얘기를 하면 술, 담배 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안 돼요.
아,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근데 문제 뭐냐면 술을 먹고 너무 많이 먹고 그런 게 너무 많이 빈도가
적당히 하는 게 낫지.
그렇죠.
높으면서 아내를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게 술 버릇인 거죠. 제가 말한, 예, 예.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술만 먹으면 아내 때리고.
그건 대려도 한국에 좋은 거는 법이 있기 때문에 그거 무섭지 않은 것 같은데요.
예, 뭐, 그런 부분은 하는데, 제가 이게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그런 부분을 그래도, 그렇죠.
자주 있으면 결혼 생활이 힘들지.
그러니까 한국
음,
음,
사람들이 이제 술을 많이 마시는 거는 좀 이해해줘야 되는데, 왜냐면 여기선, 이슬람에서는 술을 그렇게 안
음,
그죠, 그죠.
먹으니까. 근데 이해해줘야 되는데, 생각보다 한국 사람들도 빈도가 그렇게 엄청 자주인 사람이 있고, 적은
음,
음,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자주 먹는 사람은 좀 다시 한번 고려해 봐야 될 사람이다.
네,
그리고 또 술 버릇이 좀 안 좋은 사람, 이런 부분.
네, 네.
음.
옛날에 한국에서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생각을 해봐야 돼.
어, 술 한번 먹여보고 확인한다는 뭐 옛말에 그런 말이 있거든요.
예, 예. 아무튼 일단은 여성들이 그런 술버릇이 뭐 쉽게 말해 주사가 있는지 없는지
음.
그렇죠, 주사. 예.
그것도 한번 체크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 근데 또 반대로 제가 예를 들어서 오해하는 경우가 많다. 내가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집사람한테 좀 말도 많이 하고 뭐 이러면 우리 집사람이 술버릇이 나쁘다고 그래요.
아, 어,
근데 그렇게 한국에 최소한 뭐 마누라를 때리거나 이러면 문제가 되지만 그냥 와서 말이 많고 이런 거 가지고 아, 술버릇이 나쁘다고.
저는 술 마셔도 그냥 집에 들어와서 바로 자는 남자 좋다.
아, 그게 제일
지금,
싹
좋지.
예,
<laughs> 어,
자버려가지고
이거, 이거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주제가 원래 그 좋은 남편감 얘기인데 왜 갑자기 우리, <laughs> 왜 이렇게 마음이, <laughs>
<laughs> 우리
아이고 얘기를 하다 보면
아니, 아니, 왜 마음, 왜, 아니, 괜찮습니다. 우리 박정규 유턴님 아주 모범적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니 그걸
예, 예.
그래서 아무튼 아 이것도 체크를 해.
<laughs> 왜?
아 근데 우즈벡 여성들이 남편 술 먹고 조금 말이 있으면 말 좀 많으면 그걸 좀 아 원래 그렇구나 생각하고 한쪽 귀 또 한쪽 귀 흘리면 되는데 이걸 이제 스트레스 받아 하면 아, 한국 여성들은 보통 그래서 말하면 아이고 당신 빨리 말 좀 하지 자라 뭐 이렇게 하지 그 자체 가지고 술 버릇이 굉장히 나쁘다 이렇게 혐오하고 이렇지는 않잖아요.
음. 아, 제가 봤을 때 우리 박정규 유튜버님 슈퍼 정도면 정말 양호합니다. 예, 한국에서. 제가 뭐, 1등 신랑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우리 마누라도 정말로.
네.
근데 이제 내가 술 먹었을 때 가끔씩 이제 실수하는 게 춤을 춘대. <laughs> 춤을 추면 다음날 이 춤춘 거 딱 하기 이래가지고 녹음해가지고 보여줘.
음. 녹음해요.
<laughs> 녹화해 보여주니까 내가 아우 내 진짜 쪽팔리더라고.
예, 그 얘기 들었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거든요.
음.
근데 잘못했다.
자, 그리고 알겠습니다.
음.
예.
말을 잘라서 죄송한데 왜냐하면 이게 빨리빨리 끝내야 되거든요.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자, 제가 간추리자면 여보 내 말 잘 들어보세요.
음,
첫째, 남자는 경제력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그 경제력이 있더라도 돈을 잘 쓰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굉장히 있어요.
음,
어? 그 다음, 근데
음,
성격이 좋아야 돼요. 성격이 좋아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맨날 실실거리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떤 와이프하고 뭔가 싸움 된다, 뭐 했을 때 어떻게 대처를 잘하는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참고 하는 스타일, 남자.
어, 뭐 여러 가지, 여성도 마찬가지. 남자가 봤을 때 평소 때 좋을 때 좋은 거는 그런 문제가 없어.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서로 화가 났을 때 이때 어떻게 잘 처리를 하는지를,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한국 남자들은 웬만하면 아무리 화가 나도 여자 안 때려요.
그래, 그거 맞다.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상대방마다 좀 이렇게 조금 다르게 대하는데, 우리 와이프처럼 한번 화가 나면 이렇게 꼭지가 도는 스타일, 어? 이런 스타일 때는 더 이상 상대를 안 해.
음,
집을 나가본다든가 아니면, 아, 그만 이야기하자고 말을 자르고, 이렇게, 그렇게 하면 그 순간이, 한두 시간 지나면 감정이 수그러들게 돼 있어요. 근데 거기다가 그런 순간이 왔을 때, 당신 뭐 틀렸어, 뭐 틀렸어, 뭐 틀렸어, 내 잘했어, 막 이 따지면 계속 여기까지 가요.
음,
뭐 아니면 또 예를 들어서 또 어떤 여성들은 조금 흥분하면, 어, 흥분하지 마라, 왜 그러냐고. 뭐 저는 그렇게 해요. 그래서 제가 먼저 흥분하진 않아. 그래서 그리고 여자하고는 싸우는 것도 상당히 또 싫어하는 스타일이고. 그래서 일단 그 성격이, 평소 성격이 아니라 그 어떤 감정이 생겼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 근데 그건 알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예, 그 성격이 어렵기 때문에 화학하기 힘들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이제 경제적인 부분 중에서 저축을 얼마인지 봤으면 좋겠다는 거, 술, 담배 횟수를 보는
음,
두 번째.
거죠. 그러니까 술을 얼마나 자주 먹냐를 보시란
음.
맞아.
말씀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취미 생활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사람이 취미가 없으면요, 쓸데없는 데 돈을 쓰게 돼 있고 스트레스를 못 풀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취미를 갖고 있는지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어, 운동 같은 거 가급적이면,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게 정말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운동하는 거는 최고겠지.
그리고 또 하나 성실성. 성실성. 얼마나 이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고 하는 그 성실성.
그,
대부분 한국 남자들은 다 대부분 다 그런 면들이 좋아.
음,
어, 그리고 보면 또 이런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재치라고 그래야 되나? 재치? 음? 제가 볼 때, 우즈벡 여성에 대해서 잘 모르고, 문화도 다르고, 그 다음, 언어가 안 되니까 초반에 결혼을 딱 하잖아. 그러면 오해할 부분도 많고, 그 다음 순간 상황이 어떻게 대처할지도 모르고 이러다 보면 결혼 초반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걸 잘 지혜롭게 극복을 하고, 또 나름대로 준비도 잘하고, 이거는 이제 국제 결혼한 남자에 대한 그 필요성 같아요. 그런 부분이.
음.
한국 여자 결혼할 때 그게 필요성이 없는데 우즈벡 여성하고나 뭐 다른 기타 그 국제 결혼을 하게 되면 그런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문화적인 것도 또 약간 또 개방적인 자세도 필요하고 또 본인이 또 나름대로 결혼생활 잘하기 위해서 또 노력도 좀 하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걸 체크 안 하면 괜찮은 남자인데 이 여자도 괜찮은 여자인데 결국은 이혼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마지막이 말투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게 왜 말투라고 말씀드리냐면 어쨌든 우리가 마음속을 못 보잖아요.
음,
그 마음의 표현이 되는 게
맞아요.
음,
행동과 말인데 말에 이제 욕이 많이 섞인 사람들.
맞아요. 있어요. 그런 사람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이 속에 뭐가 좀 답답한 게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아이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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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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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에 저도 그 욕 배웠어요. 그 사람은 맨날 밖에서 <laughs> 자동차.
<laughs> 그런 뜻이 아니라 <laughs> 자꾸 이게 저한테 물어본 게 한국 남자 체크하는 거 아니었어요. 우리 <laughs> 박정주 유튜브님을 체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말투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박정우 유튜브님한테 제가 많이 들으면서 또 좋게 봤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사람이 많이 써야 될 단어 중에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단어라고 사랑합니다 이 단어인데 박정우 유튜브님은 이게 느꼈을 때 아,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되면 나이가 어리든 어쨌든 이렇게 미안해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음,
근데 생각보다 나이 있으신 분들은 이 미안하다는 얘기를 잘 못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실수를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그쵸.
근데 미안하다라고 얘기 안 하면 이 실수는 계속 하는 거거든요.
음,
이 관계를 빨리 마무리 짓고 상황을 전환하려면 빨리 인정해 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관계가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쩔 수 없이 그러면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사랑한다
음.
한마디 말랑, 네네.
하면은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냥 가만히 그 말을 안 해버리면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좀 상대방의 기분 언짢을 수 있죠.
말투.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네 가지, 그러니까 좋은 심성을 찾으면 좋은데 행동적인 부분을 봤을 때 한 네 가지 정도만
맞아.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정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체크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첫째, 경제력이 중요하겠죠.
음,
두 번째, 그 다음, 경제력이 있지만, 그래서 소비 패턴이 어떤지, 이게 두 번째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 성격,
음.
그 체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술, 담배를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 말투가 어떻게 하는지, 뭐 이렇게. 일단 성격이 좋아야 되겠죠. 좋아야 되고, 그다음 하나 덧붙이자면, 이건 조금, 너무 쉽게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은 제가 문제 있을 것 같아요. 국제 결혼했으니까 여기서 심도 있게 알아보고 준비할 사항이 어떤 건지, 그리고 신분 교육도 필요하면 돈이 들더라도 시켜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간단하게 생각이 잘 될 거라고 하면 이거는 제가 볼 때, 우리 대한민국 남자들이 좀 생각을 해줬으면 하는 심정입니다. 자, 일단 그렇게 할 것 같고, 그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머나, 죄송해요.
마무리했고, 이따가 우리 반대로 우리 우즈벡 여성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제가 또 물어보겠습니다. 자, 마칠게요. 좋아요, 구독, 시청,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안녕히 계세요.